말씀을 봉독하다가 생각하니까 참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실 때에 참 귀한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으로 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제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늘 그러셨지만 특별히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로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하시면서 2절 말씀 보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네게 이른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말씀을 주시면서 예레미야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한마디도 빠지지 말고 네가 그냥 듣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책에 이것을 기록하여 남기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이것은 꼭 네가 적어서 간직해라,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듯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특별히 당부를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오늘 예레미야 30장에 나타난 말씀은 무언가 하나님의 더 깊은 심정이 들어있는 말씀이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오랜 세월 동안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그렇잖아요. 늘 이렇게 아침에는 기도하며 시작하고 또 하루 종일 우리가 주님 생각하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또 하루를 지내고 또 그렇게 하루를 지내고 그렇게 한 주를 지내고 그렇게 또 1년을 지내고 이렇게 해서 여러 해를 지내왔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이 과연 뭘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그런 이야기 하지요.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서 백만 송이 장미를 피워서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해야만, 그 사랑의 꽃을 피워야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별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얘기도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간곡한 말씀 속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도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들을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나의 사랑을 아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천사의 방언을 하고 너희가 네 몸을 불살라 내어주고 또 너희가 무슨 예언과 깊은 비밀과 진리를 아는 그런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너희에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정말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을 위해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그것도 우리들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그 사랑이 뭔지 그걸 알아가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평생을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인생을 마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정말 마음에 깨달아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자기의 몸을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고 자기 생명을 내어주시고 그리고 무덤에 갇히셨다가 부활하시지 않습니까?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서 베드로에게, 특별히 예수님 앞에 아주 그냥 마음의 고통해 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왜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나를 사랑하느냐고 왜 물으셨을까? 그걸 생각해 봐도 아, 무언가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는 키, 열쇠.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가장 중요한 키는 사랑이구나. 우리가 너무너무 많이 듣고 너무 많이 알고 많이 말해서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서도 내가 오늘 너에게 하는 말을 책에 기록하라 그렇게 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지금까지 예레미야 1장에서 29장까지 쭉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가 그렇게 살면, 너희가 그런 모습으로 살면 결국 너희는 멸망한다. 내가 너희를 그냥 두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30장 말씀에 들어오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다른 분이 되신 것 같아요. 다른 분이 되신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찬찬히 우리가 읽다가 보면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하나님과 지금 이 예레미야 30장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다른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 만약에 지금까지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시구나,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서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됩니다. 마치 무지개 속에 한 가지 색깔이 아니라 일곱 가지 색깔이 그 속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도 그저 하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안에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3절 말씀을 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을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이제는 내가 너희를 돌이켜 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준 그 땅으로 너희를 다시 돌이키겠다 하는 말씀이에요. 마치 지금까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잘 못하는 자식을 향하여 막 징계하시면서 매를 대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보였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마치 아버지가 나가시고 이제는 그 아주 매를 맞아 그냥 고통하고 있는 자녀에게 와서 상처를 싸매어 주면서 다독거리면서 위로해 주시는 마치 어머니로 나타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과 7절, 8절 말씀을 보니까 또 이렇게 말하지요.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많은 그가 이에서 구하여 내물 얻으리로다. 슬프다 하는 이것이 여러분, 매를 맞은 내가 슬픈 것이 아니라 그 매로 때린 아버지, 그 하나님의 마음이 슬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를 맞을 때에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고통을 주시는구나, 아픔을 주시는구나 하지만은 사실은 매를 때리는 아버지의 심정은 더 슬프고 더 아프고 더 괴롭다고 하는 것이죠.
그 백성의 슬픔은 곧 하나님의 슬픔이었고 정말 그 백성의 고통은 하나님의 고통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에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괴롭히는 것들에게 복수를 할 것 같이 그 환난의 멍에를 내가 꺾어버리고 결박하고 있는 포박을 내가 다 끊어버리리라. 마치 여기서는 정말 자기의 자녀의 편이 되어서 그 자녀를 내가 이 악의 세력에서 건져내고야만 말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환난의 그 때를 맞고 있을 때에 우리 마음이 비통해하고 고통해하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더 비통해하시고 더 고통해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파할 때, 내가 쓰러져 있을 때, 내가 낙심해 있을 때, 내가 절망하고 있을 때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같이 그렇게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그런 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자식을 보는 부모의 심정처럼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구나. 우리가 늘 이럴 때 기억하는 말씀이 있지요. 히브리서 4장 15절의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 마치 하나님이 연약하신 것처럼, 우리가 시험에 넘어져 있을 때 마치 하나님이 그 시험 속에서 시험을 당하고 계신 것처럼 그러한 모습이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라. 언제나 절망하고 내가 넘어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넘어져 있는 나를 그 시험 속에, 그 수렁 속에, 절망 속에 하나님은 오히려 나보다 그 더 밑에서 나를 받쳐들고 있었으면서 우리와 함께 시험을 받으시지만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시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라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책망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또다시 이 절망 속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평생 세상의 부모의 마음을 그래도 자식이 알아주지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지요? 그런데 우리는 한평생을 부모님과 함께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요, 부모의 심정을 몰라요. 정말 철없는 불효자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자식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내리사랑이라 그렇게 말했죠. 하나님께서 왜 네가 나의 사랑을 아느냐? 아마 100만 번도 더 얘기하셨겠지만 오늘 이 아침에도 또다시 우리의 마음속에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은 지금 여기에 온갖 얘기가 다 나오지만 이 말을 한마디도 빠짐없이 네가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은 네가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을 아니, 네가 내 마음을 아니, 내가 당하는 고통, 내가 당하는 아픔, 내가 당하는 절망, 우리가 겪는 이 환난 속에 그 밑에 계시면서 나를 떠받치면서 어찌하든지 나를 다시 일으켜주기를 원하시는, 그리고 이 세상의 환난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절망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를 마치 죽일 듯이 두들겨 패서 도로 다리 몽둥이 부러졌다 할지라도 그러면서 또다시 우리를 안으시면서 내가 너를 구해내리라. 내가 너의 멍에를 꺾어버리리라. 내가 너의 결박을 다 끊어버리리라. 다시는 너희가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의 종이 되어 살지 않도록 내가 너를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우리가 말씀하시지만 무지개가 일곱 빛깔을 가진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시다. 이제 그 말씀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아버지로서의 우리를 책망하시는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어머니처럼 우리를 다시 감싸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위로하시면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성령 하나님. 그것도 모자라서 결국에는 당신이 친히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이 원수의 결박 가운데서 이 멍에 가운데 그 멍에를 끊고 결박을 끊어버리고 우리를 다시 당신의 피로 살려주신 성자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존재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의 사랑을 아느냐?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그 순간 우리의 신앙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진실로 진정으로 깨닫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거듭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느 때와 똑같은 토요일 아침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하기 원해요. 주님의 사랑을 알기 원해요. 주님, 나를 위해 당신의 생명으로 사랑의 꽃을 피워주신 것처럼 나도 백만송이의 사랑의 꽃을 피우고 우리 주님 계시는 그 별나라로 나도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소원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아침도 그렇게 무섭게 책망하시고 매를 때리시고 심판하시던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속에 우리를 위하여 눈물 짓고 우리를 위하여 절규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늘 잊어버리고 삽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정작 우리를 위해 생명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모두 위선된 거짓말 같습니다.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실로 주님을 아는 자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으셨는지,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나도 주님처럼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 주님과 함께 더 가까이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울고 주님과 함께 웃고 주님과 마음을 같이 하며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어떤 환경 어떤 형편 속에서도 오직 우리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한 사람도 우리 주님의 사랑에서 멀어져 홀로 살아가는 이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